이곳은 충남도서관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에 개관해 충남 도민들에게 지식과 정보 제공의 중심 역할을 하며 도민 여가 활용의 대표 문화공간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지난 칠 일 코로나십구 발생 추이가 낮아지면서 방역 체계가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된 가운데 충남도서관은 열람실과 자료실, 강당부터 우선 개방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잠정 폐쇄한 이후에 삼 개월여 만인데요.
어, 집에서 아이랑 같이 즐길 만한 것들이 좀 부족해서 심심하던 차에 책도 같이 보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공부를 하니까 그래도 한결 나은 것 같아서.
직원분들이 돌아다니면서 좀 어, 많이 쾌적한 환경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게 보여요.
운영을 재개한 도서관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다양한 예방책을 마련해놨습니다. 주 출입구에는 열화상 카메라를 설치해 발열자 출입을 제한하고 마스크 착용 여부와 방문자 이력 등을 꼼꼼히 살피고 있는데요. 도서관 내부도 사회적 거리두기 차원에서 전체 열람석 칠백사십삼 석 중 이백삼십칠 석만 착석이 가능하도록 조치했으며 열람실에 칸막이도 설치했습니다. 도서관 실시간 이용자를 이백칠십 명 이하로 제한하고 실내 이용자 수가 이백칠십 명을 넘지 않도록 관리하고 있는데요. 인원 제한 여부는 도서관 홈페이지와 앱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남도서관은 철저한 일일 방역을 하기 위해 운영 시간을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주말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로 제한했는데요.
코로나십구 상황이 현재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도민들께서는 도서관에서 요구하는 마스크 착용, 그리고 발열 체크 등 생활 방역과 관련된 준수 사항을 꼭 지켜서 도서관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백제 문화유산의 보고인 국립부여박물관 역시 지난 육 일부터 상설 전시실을 재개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문을 닫은 후 칠십여일 만인데요. 관람 시간은 월요일을 제외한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며 관람 인원은 시간당 백 명으로 제한합니다. 관람 희망자는 국립부여박물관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 후에 관람할 수 있으며 일 인당 최대 다섯 명까지 예약할 수 있는데요. 관람 시에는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등 생활방역 실천 지침을 반드시 준수해야 하며 어린이 박물관은 추후 개관할 예정입니다.
저희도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저희도 오는 게 좀 망설여지긴 했었어요. 직접 책에서나 그냥 매스컴에서 보는 것보다 직접 보는 게 나으니까.
나오니까 좋고 또 이렇게 박물관 하나라도 개방을 해주니까 이런 유물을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처럼 충남 도내박물관과 미술관은 방문 전 사전 예약을 받아 관람 인원을 제한하고 공연장은 관객이 뛰어앉아 관람하는 식으로 운영되는데요. 충남 문화시설의 운영 재개 소식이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지친 도민들에게 작은 활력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지역경제가 크게 위축된 가운데 올해 충남 지역화폐가 소비 촉진 등을 통해 소상공인 위기 극복에 마중물이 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올해 충남의 지역화폐 발행액은 천안 육백억 원, 부여 오백오십삼억 원, 서산 삼백삼십억 원 등 열다섯 개 시군을 합쳐 삼천삼백이십팔억 원에 이를 전망인데요. 충남연구원의 분석 결과 생산유발 이천백오십육억 원, 부가가치 유발 천삼십일억 원, 고용유발 이천육백여 명 등 경제 파급 효과가 일조 사천억 원에 달해 지역경제 활성화 효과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남도가 초중고 특수학교 학생이 있는 도내 이십삼만여 가정에 농산물 꾸러미를 제공합니다. 이번 공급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개학이 연기되면서 급식으로 공급하지 못한 친환경 농산물의 소비를 돕기 위한 것으로, 꾸러미는 지역에서 생산된 일반 농산물과 가공품 등 삼만 원 상당으로 구성될 예정인데요. 배송 방법은 직접 수령이나 택배 배송, 모바일 쿠폰, 바우처 발행 등 각 시군과 학교 여건에 따라 결정하게 됩니다. 충남도는 도차원의 공식 기념식으로는 처음으로 도청광장에서 오월 정신의 계승 발전을 위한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 행사를 열었습니다. 도내 오일팔 민주화운동 유공자와 시민사회단체, 도민들이 참석한 기념식에서 양승조 충남지사는 오일팔 정신을 계승하고 분단을 넘어 통일의 시대를 준비해 나가자고 강조했는데요. 이날 행사에는 오일팔 구속자협의회 회장을 역임한 고 홍남순 변호사의 장남 홍기원 씨에 대한 감사패 수여와 오일팔 메시지가 담긴 충남 미래선언 등 다양한 기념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서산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희 잠시만 오픈 이벤트 없지 않아요?
오늘 오픈이벤트 없는데요?
<laughs> 아니, 어떻게 하라고 그러면. <laughs> 아, 나 진짜.
혹시 배달 알바 같은 거 해보셨어요?
아니요, 저 알바 안 해봤는데요.
뭐 해봤어요, 알바는?
알바 하나도 안 해봤어요. 가외 했어요, 가외. 한국어 가외.
한국어 아예?
네.
도시락 배달 좀 할 건데 일단 도시락 먼저 드릴게요.
도시락이요? 제가 싸야 되는 거예요?
도시락 배달해 줘야 돼요.
뭐예요? 이거예요? 이 무거운 걸 내가 들라고?
혼자 할 게 아니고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할 거예요.
오, 다행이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편하네! 알았어요. 일단은 좀 무겁긴 하지만 갑시다. 가! 네, 수고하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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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너무 무거웠어요. 어떤 걸 배달하러 가는지 좀 말 좀 해주세요.
혼자 계신 어르신들이 식사를 제때 못 하시고 그래 도시락 배달을 하고 있어요.
<laughs> 에이, 괜찮아요.
아유, 무거우실 텐데.
저 힘 많아요. 선생님, 그럼 저희 출발 이제 하면 되는 거 맞죠?
네.
갑시다!
화이팅!
여기구나.
예, 예.
박수희 어르신.
언니 이거 맛있게 드시라고.
내가 아이고, 여기까지 이렇게 갖고 왔어.
내가 저 도시락하고 미리 와갖고 청소하는데 다 못 있네.
이. 점심 먹었어.
응, 언니가 이렇게 받아봐. 언니가.
안녕하세요, 어르신.
이렇게 이렇게 참 잘하셔.
아, 어머니 직접 하신 거예요?
더 좋아하셔.
아프지 않고 스르르 자는 듯이 중...
응.
어, 뭐, 어, 너무 슬프잖아요. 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안 슬퍼. 안 슬퍼. 난 그게 원이야, 아주.
근데 어머니가 원하는 색으로 해드리고 싶은데 골라주세요, 어머니가.
어떤 색?
음.
또 누가 준 거 사다 준 거지. 어, 막 집에서 깎았더니.
음. 음.
응.
<laughs> 발라드니까 좋으세요, 어머니?
응, 좋네.
정말 좋으신 거 맞죠?
좋네. 응.
<laughs> 예뻐요?
<laughs> 좋아, 좋아. 응. 내가 사다 바르려고 했었거든.
아, 우리가 잘
아.
응.
왔구나.
더 오래 있고 싶은데 저희가 그 다음에 또 다른 어르신들한테 뵙고 가야 되고 그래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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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응.
다음에 또 올게요, 저희가.
응, 그래요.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한 집 한 집 어쨌든 가려면은 제한 시간이 있잖아요. 항상 이게 이별이 있을 텐데 발걸음이 잘 쉽게 떨어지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네. 그럼요. 이렇게 저기 올 때는 엄청 잘 반겨주시는데 우리가 이제 봉사하고 나올 때는 굉장히 서운해하시고 지금처럼 이렇게 대문 앞에서 이렇게 서운해하시는 분 볼 때는 엄청 가슴이 짠하죠.
음.
아, 네.
선생님, 두 번째는 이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아, 여밀에 사시는 김정희 할머니 댁으로 갈 거예요.
김정희 할머니. 김정희 할머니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네, 연세 구십이 넘으신 할머니셔요.
아, 구십이 넘으셨구나.
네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도시락 배달 왔습니다.
아이, 그런 거 갖다 지 마요.
할머니 여기요.
도시락 배달입니다.
먼저 가져온 도시락 이거 드셨어?
음.
이제 이제 갖다 지 마.
네.
그래도 어렵지, 어렵게.
안 어려워요. 안 어려워. 하나도 부담 갖지 않으시면 돼. 맛있게만 드시면 돼요. 이렇게 할머니들 뵈면 부모님 같고 엄마 같고 또 이렇게 같이 대화하면 기뻐요. 이렇게 해드리는 게 또 보람도 있고.
Even when we're treading water and the colors seem to fade, you know the truth of it is I was
구십다섯이요.
정말 먹고 싶으네.
scared to move forward, but now that I've made my way in, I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
<laughs>
will not turn around.
예쁘죠, 어머니?
응.
<laughs> 진짜 이쁘죠?
요즘 뭐 듣는 노래 있으세요?
심심하니까 아무거나 해도 좋아.
그래? 우리 그럼 저희가 노래를 한 곡 뽑아드리겠습니다. 노래는 노래 무슨 노래 부르죠?
할머니께서 좋아하시는
우리 듀엣 노래. 듀엣, 듀엣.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어머니 사랑해요.
<laughs> 아유, 욕받네.
네.
So let's begin this journey that has no end.
I wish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뭐요?
안녕하세요. 도시락! 도시락이요, 어머니.
아이고, 뭘 이렇게 또 잔뜩 갖고 오셨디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할머니.
예. 아이고, 뭐, 아이고, 이렇게 뭘 이렇게 맨날 잔뜩 갖다 주신디야. 아이고,
오늘은 우리 이쁜 아영 씨도 왔어요.
그러게 말이요. 예. 아이고, 고마워라.
어머니가 더 이쁘시다.
응? 고마워. 응?
네.
에이구, 그런. 그런 게 아니오. 이거
그래도 이렇게 자원봉사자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와주니까 좋으시죠?
응. 그래서 좋죠. 응, 아주.
엄청 반가워하셔서 저희도 기분이 좋아요.
응.
올 때마다.
아이고, 나는 아주 어떻다고 할 수가 없어. 너무 미안해서 그래, 더구나.
아이, 미안할 건 없으시고 건강만 하시고 잘 드시고 하시면 저희는 보람을 느끼니까요, 할머니.
응. 아이, 아이고, 아주 너무 고마워서 그래요.
걱정하지 마세요.
평서가 나 이렇게 이쁘게 하고 잘하고 있다. 응? 나 좀 봐라. 응. 엊그제도 왔다 갔거든. 응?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와요. 응? 그런데 엊그제 와서 일을 겁나게 하고 갔어. 응? 그런데 내일 모레 올 때, 응? 나오고랑 이렇게 봐라. 이렇게 손을 이쁘게 하고 있다. <laughs> 나 건강하게 잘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어렵다 아프다 했어도 이제 안 아파. 괜찮아. 이렇게 좋다, 야. <laughs>
충남의 독거 어르신은 십일만 천여 명이 된다고 하는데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경로당이 폐쇄되고 무료 급식소 등이 중단되며 어르신들의 식사 불균형 문제가 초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팔 일부터 농협중앙회와 한국중앙자원봉사센터는 안녕한 한끼드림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이곳 서산시 자원봉사센터는 매주 목요일 독거 어르신들에게 제공하는 따뜻한 밥차 무료급식과 연계해 어르신들의 건강한 끼니 해결은 물론 공영봉사와 웃음치료, 미용 전문봉사 등과 함께 진행하며 행복을 나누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이렇게 혼자 사시는 분이 외롭지 않고 어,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저희 자원봉사센터는 자원봉사자들이 존재함으로써, 아니 자원봉사자들이 계심으로써 존재하는 곳이거든요. 그분들과 앞으로도 계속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함께해요.
어르신들 도시락에 담긴 정성과 사랑 함께 드시고 건강하시길 바랄게요.